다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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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나 아, 나 지금 너무 뿌듯하잖아. 아, 너무 뿌듯해. 손목이 너무 아파. 그래도 다꾸는 재밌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새해 맞이로 준비한 컨텐츠 1,000원, 10,000원, 50,000원 다꾸를 한번 해볼 겁니다. 새해에는 우리 한 번씩은 꼭 다이어리를 쓰지 않습니까? 그게 뭐 얼마나 가는지가 문제긴 한데 그래도 우리는 새해마다 항상 다이어리를 만들어요. 하하하하. 1,000원, 10,000원, 50,000원의 다꾸들은 갭 차이가 클지 1,000원짜리 다꾸부터 보러 가실까요? 1,000원 다꾸는 짜자잔! 집에 무조건 있는 이런 그냥 종이, 가위, 풀, 펜, 그리고 1,000원짜리 색연필. 이게 1,000원 다꾸의 핵심 아이템입니다. 집에 색연필 있으면 솔직히 그냥 공짜 다꾸. 자, 이걸로 한번 다꾸를 해봅시다. 아무리 1,000원이어도 우리는 이쁘게 꾸밀 수 있어요. 우선 종이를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또 반으로 접어. 이제 가로로 이렇게 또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8개의 칸이 나오는데요. 이 상태로 다시 이렇게 반을 접고 이 마킹 쪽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줘야 돼. 오케이. 가운데가 이렇게 잘려진 종이가 만들어지는데 여기다 한 번 더 자를게요. 여기를 한 번 더 자를 거예요, 여기. 자, 이 상태로 얘네들을 잘 접기만 하면 그냥 책 모양이 그냥 뚝딱 하고 된다 이 말씀이지. 자, 여기 잘림부터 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책이 완성됐다고!
근데 이게 보면은 여기가 벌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책으로 쓰기 좀 불편한 부분들을 다 이렇게 풀로 붙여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2023년 저의 다이어리가 완성되었어요! 스티커나 마스킹 테이프? 그딴 거 없어! 내 손이 스티커고 내 손이 마스킹 테이프야. 알겠어요? 삐뚤빼뚤 얼렁뚱땅 귀염귀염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줄 건데 짜잔! 전 요렇게로 한번 그려줘봤습니다. 자, 이제 얘네들을 색칠해줘야지 완벽한 다이어리라고 할 수 있어. 흑백 다이어리는 용납할 수 없다 이 말이지. 2023 다이어리
라타타타 후후후.
짜잔! 나의 깜찍한 DIY 다이어리 완성! 자, 여기에서 이제 안에를 꾸며주는 건데 1월달은 원래 새해로 가득한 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와 그 해의 동물 이게 꼭 있어야 돼. 이렇게 하면은 알파벳 스티커를 이렇게 붙인 느낌으로 한번 붙여봤어요. 이러면서도 여기 이제 마스킹 테이프처럼 띠도 한번 이렇게 둘러줘야 돼. 마스킹 테이프다 생각하고 이렇게 띠 한번 둘러주고 하나부터 열까지 내 손으로 다 해야 된다는 이 1,000원 다꾸.
안 되는 그림까지 열심히 그리고 있다고! 토끼랑 네잎클로버를 조금 강조해서 한번 꾸미고 있는데 지금 여기만 본 게 굉장히 괜찮거든요? 이거 이쁘죠, 이 정도? 나 좀 잘한 것 같아. 나 괜찮은데? 지금 한 페이지 다 그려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죠, 여러분? 조금 재능 있을지도. <laughs>
A few moments later.
짜잔! 1,000원 다꾸 완성! 제 1,000원 다꾸 어떤가요? 귀여운 표지에 안에 내용도 아주 알차고 꽉꽉 한번 이렇게 적어봤는데 1,000원이라 그런지 확실히 손을 많이 써야 돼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제 1,000원 다꾸 어떤지 한번 후기 좀 써줘. 나 진짜 열심히 그렸다. 우리 이제 10,000원 다꾸 한번 해보러 가보실까요? 10,000원 다꾸입니다. 제가 다이소에서 다이어리, 스티커, 막 떡메, 펜까지 다 사왔는데요. 이 정도가 이제 10,000원입니다, 여러분. 이제 손으로 안 만들어도 돼. <laughs> 귀여운 코알라 다이어리인데 3,000원입니다. 3,000원. 이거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네요. 스티커도 하이틴 재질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랑 꽃가루를 날려 약간 요런 느낌의 이거 종이라 가지고 이거 없으면 안 돼. 그리고 드디어 마스킹 테이프 1,000원! 종류가 10가지인데 이게 지금 1,000원입니다. 이게 하나에 100원이라는 소리겠죠? 거기다가 이런 이쁜 펜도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이 모눈종이 페이지를 활용을 해줄 거고요. 자, 이 두 장에다가 이제 이쁘게 아까처럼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일단 붙이고 가야 돼. 곰돌이부터 한번 붙이고 가볼게요. 이렇게 노이도 여기 앉아있고. 참. 이 마스킹 테이프도 잘 활용해야지 진짜 잘 이쁘게 꾸밀 수 있거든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주고 스티커를 좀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좀 약간 엄청 힙하고 키치하고 약간 하이틴 재질로 한번 해볼게요. 스티커 한번 찹찹찹찹 붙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10,000원짜리로 한번 이렇게 딱 꾸며를 봤는데 확실히 아까랑 느낌이 확 다르죠, 진짜. 진짜 스티커를 사야 돼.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도 한몫했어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은 게 진짜 엄청난 포인트가 됐거든요. 이제 여기다 이제 글씨를 써주면 이제 끝인 거야. 이런 색깔 펜도 활용을 해주면은 또 다이어리가 아주 이제 뭔가 더 꽉꽉 차 보이면서 되게 화사해져요, 여러분. 아, 다이어리인데 왜 이렇게 글씨 쓰는 게 힘들지? 정말 할 말이 고갈됐어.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지금 이렇게 글씨까지 딱 다 썼는데 알차고 확실히 이뻐지지 않았나요? 자, 1,000원 다꾸, 10,000원 다꾸. 와, 확실히 10,000원이라도 이렇게 스티커가 있으니까 너무 이뻐졌어. 그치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어떡하지? <laughs> 10,000원 다꾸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떤지 한번 알려주세요. 다이어리 꽂으니까 더 이뻐요, 여러분. 와, 이게 바로 10,000원의 행복일까요, 여러분? 아, 너무 뿌듯해. 10,000원이 이 정도인데 50,000원 다이어리는 또 얼만큼 꾸밀 수 있을지 50,000원 다꾸 한번 보러 가실까요?
마지막 5만원 다꾸입니다. 아트박스에서 한번 싹 사와봤는데요. 짜잔! 다이어리가 확실히 이뻐졌어요, 여러분. 달력 너무 이쁘지 않아? 이 스케줄러 너무 이쁘죠? 오! 디자인이 너무 예뻐. 18,500원. 아까 3,000원 다이어리랑 비교하면 확실히 엄청 비싸졌죠? 비싼 값 한 것 같아요. 이쁘면 됐지 뭐. 스티커. 강아지 스티커랑 스마일 스티커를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사봤고요. 알파벳 스티커, 야채 스티커, 인덱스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신기해서 한번 사봤는데 배경 스티커래요, 이게. 별게 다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인펜! 이걸로 이제 시작되었다. 나의 5만원 다꾸. 이 페이지를 한번 꽉꽉 채워가지고 한번 이쁘게 만들어 봅시다.
스티커가 많으니까 또 뭐부터 붙여야 될지 좀 그러네.
자, 여러분, 5만원 다꾸도 제가 스티커를 열심히 붙여봤는데요. 짜잔! 이 5만원은 정갈하면서도 귀여우면서도 알록달록한 그런 느낌을 좀 내고 싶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내일 할 일을 마치 한 것 마냥 한번 <laughs> 내일 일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이어리 쓰기 귀찮아요.
아, 이거 매일매일 어떡했어. 진짜 귀찮아가지고. 아, 손 아파, 손 아파. 예.
자, 여러분, 5만원 다꾸도 완성을 했습니다! 확실히 5만원 다이어리는 크기도 커지고 스티커도 퀄리티가 좀 더 높아지다 보니까 알찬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쵸, 여러분? 이쪽에는 뭔가 매일매일 해야 할 그런 체크사항들 넣어놓고 여기에는 쓸말이 없어서 그냥 <laughs> 오늘 컨텐츠를 대충 써봤어요. 제목을. 제 5만원 다꾸 어떠신가요? 그럼 이쯤에서 1,000원, 10,000원, 5만원 한번 각각 다시 한번 봐볼까요? 자, 우선 1,000원. 짜자잔. 쪼물쪼물 만든 듯한 느낌이 확실히 들어서 뭔가 귀엽긴 해요. 완전 수제 이 다이어리도 이것만의 느낌이 있어. 자, 10,000원 다이어리. 짜자자자자자. 와! 확실히 1,000원보단 꽉 찼다. 오로지 1,000원짜리 다이소 스티커들만 활용해가지고 꾸민 거 치고는 굉장히 알차고 이쁘게 꾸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좀 잘 꾸민 듯? 네. 자, 5만원 다꾸입니다. 짜자자자자. 확실히 다르죠? 좀 달라. 취향이 갈릴 것 같아. 완전 하이틴, 아니면 완전 수제, 아니면 완전 이런 뽀짝뽀짝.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1,000원, 10,000원, 5만원 중에서 어떤 다이어리가 가장 여러분들의 취향이었는지 댓글로 지금 당장 써주세요. 저는 솔직히 좀 정신없이 꾸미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 10,000원 다꾸가 좀 더 제 취향이었었던 것 같아요. 이 다꾸가 좀 더 제 취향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다 다이어리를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열심히 다이어리를 쓴 옐언니에게 박수를.
별 소리는 없지만 뭐 내 일기 한번 훔쳐봐라 얘들아. <laughs> 자, 여러분, 다음에 옐언니가 또 가격별 컨텐츠를 어떤 걸 하면 좋을지 댓글로 한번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한번 알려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한다. 야! 새해니까 다이어리 써볼 거야. 나의 다이어리 한 번 쓰고 말 다이어리. 손목이 너무 아파. 그래도 다꾸는 재밌어.